안녕하세요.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재물복 받아가세요. 지금부터 이천이십오년 사월 천구백오십육년생 원숭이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천구백오십육년생 원숭이띠에게 다가오는 이천이십오년 사월은 과거의 풍부한 경험과 원숭이띠 특유의 민첩함이 조화를 이루어 새로운 국면을 여는 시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달에는 적당한 자극과 도전이 다시 찾아오며 삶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특히 아이디어와 창의성이 번뜩이는 순간들이 잦아져 이전에는 간과했던 가능성들을 재평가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운세 흐름이 나쁘지 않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새로운 취미나 대인관계를 넓혀나간다면 소소한 행복을 누리기 좋습니다. 다만 갑작스러운 상황 변화에 대해선 너무 즉흥적으로 대응하기보다 그동안 쌓아온 경륜을 살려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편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금전이나 건강 관련해서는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말라는 옛말을 떠올리며 미리 대비해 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월초 운세. 사월의 초반에는 여러모로 새로운 소식이 들려오거나 예상치 못한 선택의 기로에 놓일 수 있습니다. 이는 대체로 긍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지만 갑작스러운 부담이 생길 수도 있으므로 가벼운 긴장감을 갖고 준비하는 자세가 요구됩니다. 원숭이띠 특유의 재치와 순발력이 빛을 발하기 쉬운 시기라 타인의 눈에는 당신이 고민 없이 능숙하게 상황을 헤쳐나가는 듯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 이면에 끊임없는 고민과 관찰이 깔려 있음을 스스로도 인지해야 하며 자신에게 지나치게 엄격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월초에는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과의 교류가 잦아질 수 있고 이로 인해 뜻밖의 인연이나 정보가 주어지기도 합니다. 다만 사소한 말 한마디가 오해를 부를 수 있으니 의사소통에서는 항상 맥락과 상대의 입장을 고려하여 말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겠습니다. 월중 운세. 사월 중순이 되면 월초의 분주함이 조금 정리되면서 큰 흐름이 안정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는 당신이 가진 지식과 통찰력이 본격적으로 빛을 발할 수 있으며 과거에 미뤄둔 문제들을 해결할 기회도 열릴 것입니다. 특히 직장인이라면 중순 무렵에 한 번쯤 평가나 회의를 거치면서 자신의 역량을 재조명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인관계 면에서는 조금 더 적극적인 태도로 사람들을 대하면 좋습니다. 원숭이띠가 지닌 친화력이 인간관계의 폭을 넓히는 데 유리하게 작용하겠으나 가까워진 만큼 오해가 생기기도 쉬우니 작은 다툼이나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땐 과거의 삶을 통해 체득한 유연함을 한 번 더 떠올리고 너무 가볍게 넘기지도 너무 진지하게 잡고 있지도 않은 중도의 자세가 현명합니다. 월말 운세. 사월 말에 접어들면 초중순의 다양한 변화가 정리 국면에 들어가면서 심리적 안정감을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미뤄둔 가정사나 취미 활동에 본격적으로 시간을 쏟을 여유가 생길 수 있으며 그동안 보지 못했던 주변 환경을 새삼 돌아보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오히려 큰 일보다는 작은 일에서 만족감을 얻기 쉬우며 돈이나 성공이라는 구체적인 지표보다 행복과 마음의 평온에 더 초점을 두게 될 것입니다. 다만 월말에는 약간의 지출이 늘어나거나 예상 밖의 요청을 받게 될 가능성이 있으니 무리해서 얽히지 않을 정도로만 상황을 조율하는 게 안전합니다. 또한 체력적으로 피곤함을 느낄 수 있으므로 심신의 재충전을 위해 여행이나 문화생활을 계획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주변인들과 속 깊은 대화를 나누면서 감정을 정리하고 나아가 다음 달을 위한 준비를 서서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 이번 사월은 전반적으로 건강상 큰 문제는 없겠으나 본인이 알게 모르게 쌓아온 피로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천구백오십육 년생이라면 근육, 관절 혹은 혈압이나 혈당 관리에 좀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동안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않았더라도 이번 달에는 적극적으로 병원을 찾거나 정기 검진을 받아보는 편이 좋겠습니다. 가벼운 운동이나 스트레칭, 산책 등으로 몸을 부지런히 움직이면 혈액순환과 기초체력 향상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봄철 알레르기나 환절기 질환에 유의하면서 하루에 물을 충분히 마시고 비타민과 미네랄을 꾸준히 섭취해 면역력을 높이는 습관도 필요합니다. 일상에서 지나친 과음을 피하고 가능하다면 식사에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 위주의 균형 잡힌 식단을 적용해 보는 것이 체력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금전운 사월의 금전운은 크게 나쁘지 않지만 당신이 의도하지 않은 지출이나 가족과 지인의 부탁 등으로 인해 돈이 예상보다 더 빨리 빠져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원숭이띠 특유의 인심 좋은 면모가 발동하여 주변을 돕고 싶은 마음이 앞설 수 있으나 본인의 재정 상태를 고려하지 않은 채 무리해서 나눠주거나 보증을 서는 것은 자제해야 합니다. 반면 장기적으로 투자나 목돈 굴리기를 염두에 두고 있다면 이번 달 중순 이후가 적절한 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직접적인 투자보다는 정보를 충분히 모으는 데 집중하거나 전문가의 조언을 들어보는 정도로 시작하는 편이 안전합니다. 작은 돈이라도 차근차근 모으는 습관이 월말에 갑작스러운 지출을 완화하고 향후 재정적 안정을 도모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직장운 만약 직장 생활을 계속하고 있거나 개인적으로 사업을 운영 중이라면 사월은 새로운 국면이 열릴 가능성이 높은 달입니다. 회사에서 중요한 업무를 맡게 되거나 사업상 새로운 파트너십 기회를 모색할 수 있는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특유의 기민함과 순발력이 크게 발휘되어 그간 놓쳐왔던 부분을 재정비하고 일의 효율을 높일 좋은 계기가 마련됩니다. 다만 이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과거 경험에만 의존하기보다는 변화하는 시장이나 트렌드를 파악하는 냉철한 분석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업무 과정에서 주변 동료나 부하 직원을 너무 크게 믿기만 하기보다는 때때로 직접 확인하고 피드백을 주는 세심함이 필요합니다. 원활한 의사소통과 순조로운 협업이 뒷받침될 때 직장운이 한층 탄력을 받아 빛을 발할 것입니다. 대인관계 이번 달의 대인관계 운은 전반적으로 순조롭습니다. 원숭이띠 특유의 재치 있고 다정다감한 성격이 부각되면서 주변 사람들 사이에서 함께 있으면 편안하고 즐거운 사람으로 인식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가족, 친척이나 오랜 지인들과의 유대감이 부쩍 강화될 수 있으며 과거 인연이 다시 찾아와 새로운 교류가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모든 인간관계가 긍정적이기만 한 것은 아니므로 상대방이 은근히 비판적이거나 경계심을 갖고 있는지 세심하게 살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당신이 오해받을 소지가 있는 행동이나 말을 피하고 필요하다면 먼저 다가가 이야기를 나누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충돌이 생기더라도 오랜 연륜에서 나온 묵직한 진정성이 있다면 대부분의 갈등은 무난히 해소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 사월의 행운을 돕는 색상은 은은한 그린 계열과 아쿠아 블루입니다. 봄을 상징하는 신선한 그린톤이 마음을 차분하고 긍정적으로 이끌어주고 물의 이미지를 가진 푸른빛이 지혜와 조화로운 에너지를 불러오게 됩니다. 특히 실내 분위기를 전환하거나 옷차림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이 두 가지 색상을 적절히 혼합해 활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녹색 화초를 두거나 물과 연관된 소품을 장식해두는 것만으로도 공간의 분위기가 보다 편안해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기분이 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색상들을 자연스럽게 매칭해주면 타인에게도 차분하면서도 활력이 넘치는 이미지를 줄 수 있어 사회적 모임이나 직장 생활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얻는 데 도움을 줍니다. 행운의 소품. 이달에는 향초나 아로마 디퓨저처럼 부드러운 향기를 전해주는 소품이 행운을 끌어당기기에 좋습니다. 피곤이 쌓이거나 정신이 산만해질 때 향기에 잠깐이라도 집중하며 마음이 이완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충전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가볍게라도 캔들을 켜두면 주변 분위기가 한결 부드러워져 대화를 나누거나 휴식을 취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혹은 작은 장신구나 펜던트를 몸에 지니는 것도 추천합니다. 특히 원숭이띠에게는 손재주를 의미 있게 담아내는 소품들이 잘 어울리므로 자신이 직접 만든 bracelet이나 열쇠고리 등을 사용해보면 그 과정에서 즐거움과 성취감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런 행운 소품은 단순한 장식 이상의 상징적 의미를 갖기 때문에 심리적 안정에 도움을 주고 소소한 활력을 선사하게 됩니다. 행운의 숫자. 사월에는 사와 구가 당신의 운세 흐름과 잘 어우러지는 행운의 숫자로 꼽힙니다. 사는 안정을 상징하며 구는 확장을 의미하되 완성의 단계를 향해 가는 수로 읽히기도 합니다. 이 두 숫자를 적절히 조합하면 겉으로는 변화를 맞으면서도 내적으로는 균형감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가령 중요한 일정을 잡거나 회의 날짜를 정할 때 혹은 작은 메모나 비밀번호를 설정할 때 이 숫자들을 활용해 보십시오. 숫자 그 자체가 운명을 좌우하지는 않지만 심리적인 자신감을 북돋워주고 더 확고한 결심을 이끌어낼 수 있는 작은 매개체가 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대체적으로 무난하고 긍정적인 달이지만 자칫 자신의 경험과 판단을 절대시하다가 실수를 범할 수 있습니다. 다른 세대나 타인의 시각을 존중하고 나도 아직 배울 것이 많다는 마음가짐을 지니면 불필요한 갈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재정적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는 미리미리 대비책을 마련해두고 가능하면 신뢰할 만한 이들과 정보를 공유하는 편이 안전합니다. 감정적으로 예민해지는 순간이 생길 수 있지만 그럴 때일수록 한 박자 쉬어가는 여유를 잊지 마십시오. 무조건 참기만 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므로 대화를 통한 조율과 솔직한 감정 표현이 필요합니다. 지나친 음주나 충동 소비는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키므로 스트레스 해소 방법으로는 운동이나 건설적인 취미 활동을 추천합니다. 결론 종합해보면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가 맞이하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대체로 잔잔하면서도 긍정적인 바탕 위에 가끔씩 새로운 활력을 주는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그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크고 작은 성과를 낼 수 있으며 특히 오래 쌓은 경험과 통찰력이 빛을 발해 주변인들에게도 좋은 영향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있고 원숭이띠라 해도 모든 상황을 백 퍼센트 재치 있게 넘길 수만은 없습니다. 오히려 자기 발전의 여지를 인정하고 한 발짝 더 전진하기 위해 열정을 되살리는 계기로 삼는다면 더욱 유의미한 사월이 될 것입니다. 적당한 휴식과 자기 성찰, 그리고 부드럽고 온화한 대인관계를 바탕으로 스스로를 돌보면서도 주변과 조화를 이루는 삶을 추구해 보십시오. 그러한 태도가 쌓여 결국 사월을 한층 더 풍성하고 값진 시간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천구백육십팔 년생 원숭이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천구백육십팔 년생 원숭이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과거의 경험과 지혜, 그리고 특유의 재치가 어우러져 새로운 국면을 열어갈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원숭이띠는 어느 해에든 순발력과 기민한 사고력으로 여러 상황을 대처하는 데 강점을 지니는데 특히 이번 사월에는 이러한 능력을 제대로 발휘해 의미 있는 성과를 이끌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거와 달리 인생을 조금 더 원숙한 시각으로 바라보고 장기적인 안목을 통해 일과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변화나 요청에 빠르게 대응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나 본인이 충분히 소화 가능한 범위 내라고 판단되면 적극적으로 나서 보는 것이 좋습니다. 전반적인 운의 기류가 크게 나쁘지 않으며 대체로 화합과 기회를 암시하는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단, 모든 흐름이 순조롭기만 한 것은 아니므로 무리하게 여러 가지를 동시에 진행하기보다는 우선순위를 확실히 정하고 단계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월에 체득한 소소한 성공 경험과 내면의 성숙함은 앞으로 맞닥뜨릴 크고 작은 도전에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월초 운세 사월 초반에는 다소 분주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갑작스러운 부탁이나 협업 제안, 혹은 가정 내에서 새롭게 책임져야 할 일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숭이띠 특유의 기민함으로 여러 상황을 동시에 파악하고 조율하려 할 텐데 본인의 한계를 넘어서 무리하는 순간이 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정보를 교환하거나 인적 네트워크가 확장될 기회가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개인 사업 영역에서 당신의 능력을 높게 평가하는 주변 동료나 지인이 있어 예상치 못한 찬스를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좋은 기회라 해도 당신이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지 혹은 현재의 생활 패턴과 균형을 맞출 수 있는지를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와의 시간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월중 운세 사월 중순에 접어들면 대외적인 활동과 더불어 당신이 실질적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일들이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업무나 개인 프로젝트에서 중간 점검을 해볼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이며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해결책이나 협력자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원숭이띠의 뛰어난 커뮤니케이션 능력 덕분에 협업이 수월해지고 당신을 중심으로 분위기가 맞춰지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다소 새로운 시도를 하더라도 운세가 뒷받침해주는 면이 있어 용기를 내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추진력은 강하되 세부사항을 꼼꼼히 점검하는 태도를 잃지 않아야 합니다. 원숭이띠 특유의 해볼 만하다라는 자신감이 지나쳐서 실제로는 예산이나 시간이 부족한데도 무리하게 진행한다면 스트레스가 커질 수 있습니다. 또한 대인관계 측면에서 다른 사람과 협력하는 것은 좋으나 맡은 역할과 책임 범위를 명확히 해두지 않으면 후에 갈등이 생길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월말 운세 사월 말이 가까워지면 초중순의 분주함이 잦아들고 정리 국면에 들어섭니다. 당신이 진행해온 일들이 어느 정도 성과를 보이거나 혹은 다시 한번 방향성을 재점검할 시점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약간의 혼란이 있을 수 있으나 오히려 차분히 되돌아보고 수정, 보완하면 다음 달을 위한 좋은 토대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가정이나 개인사에 있어서는 해결해야 할 과제나 뒤늦게 마무리해야 할 일들이 주목받을 수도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사회적 관계에 에너지를 쓰는 반면 가정사나 본인의 사소한 일상 관리에는 상대적으로 소홀해지기 쉬운데 이번 달 말에는 여유가 생기는 만큼 그동안 미루어둔 부분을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잠시라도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오월 이후를 향해 재도약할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 이번 사월은 전반적으로 체력이나 면역력이 어느 정도 유지되는 편이나 월중에 바쁘게 움직이다 보면 수면이나 식습관이 깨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긴장감과 활동량이 높아질수록 자신이 지쳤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는 경향이 있는데 스트레스 관리를 소홀히 하면 금세 피로가 누적되어 컨디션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한 식단을 유지하며 규칙적인 운동과 휴식 시간을 놓치지 않는 것이 건강운을 잘 유지하는 핵심입니다. 금전운 사월 한 달 동안 재정 흐름은 비교적 안정적인 편으로 보입니다만 예기치 못한 지출 가능성이 완전히 배제되지는 않습니다. 투자나 재테크에 관해서는 지나친 욕심보다 안정적인 방법을 선호하는 것이 이달에는 유리합니다. 원숭이띠는 기회만 주어지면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앞서기 쉬운데 전문 지식 없이 무조건 뛰어들었다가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신중하게 움직이시길 권장합니다. 중순 전후로 괜찮은 정보가 들어오거나 평소 알고 지내는 사람에게서 도움이 될 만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으니 들뜬 마음보다는 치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직장운 직장에서의 운세는 전반적으로 상승세에 가깝습니다. 교섭력과 기획력이 돋보이는 시기이므로 팀 프로젝트나 새로운 업무를 맡았을 때 본인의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하기 좋습니다. 원숭이띠의 높은 순발력 덕분에 돌발 상황이 생겨도 적절히 대처할 수 있고 윗사람이나 동료들에게 신뢰를 쌓게 되며 차후에 더 큰 과제를 맡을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단 능력을 인정받는 만큼 책임감도 커지므로 주어진 역할을 방만하게 운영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후배나 부하 직원에게 경험에서 우러난 조언을 해주면서도 각자의 개성을 살려 일할 수 있게 도와준다면 조직 내 평판을 더욱 공고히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대인관계 이번 달에는 다양한 인간관계가 한층 더 넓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원숭이띠의 사교적이고 재치 있는 성격이 돋보이면서 모임이나 행사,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 활발히 소통하는 모습이 예상됩니다. 특히 중순 이후에 새롭게 알게 되는 인맥이 향후 사업이나 취미 활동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원숭이띠는 서글서글하게 대화하다가도 내면의 피로를 자각하지 못해 어느 순간 감정이 폭발할 수 있으므로 스스로 스트레스를 풀 방법을 마련해 두십시오. 행운의 색상 이번 사월에는 연한 오렌지 톤과 연보라색 계열이 원숭이띠의 운세를 돕는 색상으로 꼽힙니다. 오렌지 톤은 활동성과 밝은 에너지를, 연보라색은 안정감과 섬세함을 상징하기 때문에 원숭이띠 특유의 재치와 창의력이 더욱 상승할 수 있도록 뒷받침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옷차림이나 액세서리에 이 색상을 포인트로 활용하거나 실내 인테리어에서 쿠션이나 커튼 등 작은 소품에 도입해보면 좋습니다. 행운의 소품 사월에는 아로마 캔들이나 향수 등 향과 관련된 소품이 운세를 보강해 줄 수 있는 아이템으로 적합합니다. 후각은 감정 상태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쉬운 감각이기에 은은한 향기를 통해 들뜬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거나 지친 심신을 재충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복잡한 업무를 처리해야 하거나 인간관계로 인한 피로가 누적될 때 잠깐이라도 향을 느끼면 즉각적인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행운 소품으로는 다이어리나 플래너 같은 기록용품을 권합니다. 원숭이띠는 빠른 사고와 행동으로 결단력이 좋지만 가끔 동시에 여러 일을 처리하다 보니 자신도 모르게 일정이 겹치거나 우선순위가 엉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는 행운의 숫자는 사와 팔입니다. 사는 안정과 체계를 의미하고 팔은 재물과 풍요의 기운이 깃들어 있다는 상징성을 갖습니다. 사회적 관계와 재정적 기회를 모두 잡고 싶은 마음이 클 때 이 두 숫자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를테면 중요한 약속이나 계약, 모임 시간을 잡을 때 사나 팔이 들어가는 날짜나 시간대를 골라보시고 파일이나 폴더 명명 시에도 은근히 이 숫자들을 포함해 두면 마음가짐이 조금 더 든든해집니다. 주의사항 사월 내내 일이 잘 풀린다고 해서 방심해도 좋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원숭이띠 특유의 스피드와 낙천성이 때론 무리한 일정이나 남의 부탁을 쉽게 수락하게 만들 수 있으니 무언가 결정할 때는 현실적인 여건을 철저히 따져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옛말에 너무 많은 바구니를 한 번에 들지 말라 했듯이 능력 이상으로 일을 벌이지 않도록 스스로 통제해야 합니다. 또한 언행에서 가벼움을 보이면 상대방이 진중하지 않다고 판단해 당신의 진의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말솜씨가 좋다 해도 불필요한 농담이나 과한 친밀감 표현은 삼가고 상황에 맞는 차분함과 진중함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재정 문제에 있어서는 평소보다 한 번 더 서류나 계약 내용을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사소한 부주의가 훗날 큰 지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론 천구백육십팔 년생 원숭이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기운이 도는 가운데 새로운 기회와 인간관계가 다채롭게 펼쳐지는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특유의 순발력과 유연성이 여러 영역에서 높게 평가받으며 적절한 타이밍에 맞춰 행동으로 옮길 수 있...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천구백팔십 년생 원숭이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천구백팔십 년생 원숭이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이전까지의 경험과 노하우를 한층 더 발전시켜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기에 좋은 달로 보입니다. 원숭이띠 특유의 민첩함과 두루두루 잘 어울리는 사교성이 긍정적인 시너지를 일으켜 대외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의미 있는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간 크고 작은 변화 속에서 시행착오를 거쳤다면 이제는 스스로의 역량을 재평가하고 더욱 효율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시점에 다다른 셈입니다. 무엇보다 이번 달에는 주변의 상황 변화나 흐름을 빠르게 파악하여 기민하게 대응하는 능력이 중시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프로젝트나 책임이 주어졌을 때 망설이지 말고 적극적으로 나선다면 경력이나 평판 면에서 상당한 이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월초 운세 사월 초반에는 예상치 못한 연락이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평소 인연이 있던 지인이나 전혀 새롭게 마주치는 인물로부터 협업 제안 혹은 흥미로운 정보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순발력이 뛰어나고 호기심이 왕성한 편이므로 이러한 상황에서 능동적으로 움직여보면 좋습니다. 이건 내가 감당하기 어렵지 않을까 하는 망설임이 들더라도 먼저 가볍게라도 탐색해보는 태도가 뜻밖의 수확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월초의 분주함 속에서 가정이나 개인적인 영역에 할애하는 시간이 부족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배우자나 가족과의 대화가 소홀해지지 않도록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월중 운세 사월 중순이 되면 대체로 바쁜 흐름 속에서도 자신만의 성과를 축적하기 시작하는 양상이 나타납니다. 직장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거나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발굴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때 원숭이띠의 기민함과 대인 친화력은 문제 해결과 협업 과정에서 빛을 발할 것이며 가시적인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숭이띠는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벌이다 보면 종종 에너지가 과도하게 소모될 우려가 있습니다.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마다 곧바로 시도하는 것도 좋지만 한 번쯤은 현 상황을 냉정히 점검하고 우선순위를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져보길 권합니다. 그래야만 나중에 감당하기 힘든 업무나 대인관계 부담에 짓눌리지 않게 됩니다. 또한 중순 무렵에는 예기치 않은 돌발 상황이 나타나거나 그동안 잠잠했던 이슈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원숭이띠의 순발력과 위트 있는 대응이 큰 자산이 됩니다. 월말 운세 사월 말에 가까워지면 한껏 분주했던 시간들이 어느 정도 정리 국면에 들어서게 됩니다. 초중순 동안의 성취나 진행 상황을 평가하며 다음 단계를 어떻게 설정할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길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의 고민과 결정이 향후 오월의 흐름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시간과 노력을 들여 구체적인 설계도를 그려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를 재정비하는 데에도 적절한 타이밍입니다. 사월 초부터 쌓아온 사소한 갈등이나 거리감이 있다면 월말에는 상대방과 솔직하게 대화를 나누고 화해의 실마리를 찾아보세요. 혹은 개인 취미나 자기개발 분야에 집중해 볼 수도 있습니다. 건강운. 이번 사월의 건강운은 비교적 양호하지만 활동량이 많아지면서 잦은 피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본인이 가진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순간 이미 상당한 체력 저하가 진행된 상태일 때가 많습니다. 따라서 미리미리 일과 휴식의 균형을 맞춰 번아웃 상태에 빠지지 않도록 조절해야 합니다. 특히 사무직이나 장시간 앉아서 일하는 환경에 처해 있다면 수시로 일어서서 스트레칭을 해주고 목, 어깨, 허리 등의 근골격 문제를 예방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가벼운 유산소 운동으로 몸을 푸는 것도 추천합니다. 금전운. 사월의 금전운은 안정적이면서도 기회가 열리는 타이밍을 노려볼 만한 시기로 요약됩니다. 기존의 수입은 대체로 변동 없이 무난하게 이어질 공산이 크고 다만 중순 이후로 일시적인 지출 증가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예컨대 가정행사나 여행 혹은 갑작스럽게 필요한 물품 구입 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여유자금을 준비해 두면 좋겠습니다. 투자나 재테크 관련해 살펴보면 원숭이띠는 호기심이 왕성해 새로운 분야에 뛰어들고 싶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작정 남들이 좋다고 하니 나도 해보자라는 식으로 결론 내리기보다는 본인이 어느 정도 이해도를 갖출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시작하길 권합니다. 전문가 조언이나 신뢰할 만한 친구, 지인의 경험을 참고하되 최종 결정은 자신이 꼼꼼히 검토한 뒤 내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직장운. 천구백팔십 년생 원숭이띠가 맞이하는 사월의 직장운은 대체로 긍정적입니다. 프로젝트에서 주도적으로 움직일 기회가 늘어날 수 있고 당신의 능력을 인정받아 더 큰 책임을 맡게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특히 커뮤니케이션 능력과 기획력이 돋보이는 한 달이므로 회의나 보고 자리에서 당신의 아이디어를 적극 피력해보면 좋겠습니다. 원숭이띠는 친화력이 높지만 간혹 섣부른 말이나 행동으로 오해를 살 수 있으니 상황을 넓게 보는 시선을 잃지 말고 신중하게 대처하도록 하십시오. 대인관계. 이달의 대인관계는 비교적 활기가 넘치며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가 많아질 공산이 큽니다. 원숭이띠 특유의 매력과 재치 있는 입담 덕분에 처음 보는 이들도 쉽게 친밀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각종 모임이나 행사 혹은 업무 관련 네트워킹 자리에서 본인이 돋보이는 장면이 자주 연출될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갖고 어울려 보세요. 다만 사람을 많이 만날수록 갈등이나 잡음이 생길 여지도 커집니다. 행운의 색상. 이천이십오 년 사월의 행운을 북돋우는 색상은 밝은 오렌지 톤과 부드러운 스카이 블루입니다. 오렌지색은 창의력과 적극성을 상징하며 스카이 블루는 마음의 안정과 정신적 평온을 도와줍니다. 원숭이띠에게는 활력과 차분함을 동시에 갖추는 것이 중요한데 이 두 색을 적절히 조합하면 그런 에너지가 배가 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옷차림에서 이 색상들을 포인트로 사용하거나 사무실 책상 위 소품에 이 계열의 색을 도입해보면 분위기가 한결 밝아집니다. 또한 스마트폰 배경화면이나 작은 액세서리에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주변 시선을 따뜻하게 모을 수 있고 스스로도 긍정적인 기운을 받게 되어 일상에서 조금씩 컨디션이 오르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소품. 이번 달에는 향초나 아로마 디퓨저처럼 향기를 통해 긴장감을 완화할 수 있는 소품이 행운을 이끌어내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활발하고 에너지가 넘치지만 그 이면에 예민한 감수성을 지니기도 하기 때문에 작은 자극에 쉽게 감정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올라오거나 집중력이 떨어질 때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공간에서 잠시 호흡을 고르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과 차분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추천할 만한 소품은 수첩이나 다이어리입니다. 평소 머릿속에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잘 정리하지 못하면 기회가 왔을 때 적절히 대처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작은 메모 습관이라도 가지면 언젠가 업무나 인간관계에서 활용할 좋은 아이디어로 꽃피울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사월에 주목해 볼 만한 행운의 숫자는 일과 칠입니다. 일은 새로운 시작과 개척 정신을, 칠은 통찰력과 행운을 의미합니다. 원숭이띠가 이 두 숫자를 의식적으로 활용하면 번뜩이는 직관과 자신감이 조화를 이뤄 일상에서 자잘한 행운을 마주할 수 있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컨대 중요한 약속이나 미팅 시간을 조정할 때 또는 파일명이나 간단한 비밀번호 등을 정할 때 일이나 칠을 포함시키는 시도를 해보세요. 물론 단순한 숫자 놀이에 불과해 보이지만 이렇게 사소한 부분에서 심리적 안정감을 얻음으로써 실질적인 자신감과 결정력이 오를 수 있다는 점이 행운의 숫자 활용의 장점입니다. 주의사항. 이달은 원칙적으로 순조로운 흐름이 예상되지만 활동성이 높아지면 그만큼 부주의한 실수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몇 가지 성과를 얻으면 자신감이 상승해 더욱 많은 일을 벌이는 경향이 있는데 적정선을 넘어서 오버페이스를 하면 체력과 심리적 안정을 모두 잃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일단 친해지면 마음을 활짝 열지만 상대가 이를 악용하거나 오해할 수 있으므로 상대의 성향을 파악하는 기간이 꼭 필요합니다. 금전 면에서도 충동적인 지출은 삼가야 합니다. 특히 온라인 쇼핑이나 주변의 권유에 의한 무계획적 투자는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성급한 결정 대신 정보를 수집하고 실질적 이득이 될 수 있는지 꼼꼼하게 따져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결론. 천구백팔십 년생 원숭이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사월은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기 좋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 과거의 경험과 본연의 재능, 그리고 한층 성숙해진 자기 통제력이 만나 긍정적인 결과를 내기 쉬운 달입니다. 다만 운이 우호적이라는 사실에 들떠서 무리하게 일정을 소화하거나 주변 사람들의 모든 요구에 응하는 식으로 스스로를 소진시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현실적 조건과 개인적 목표를 균형 있게 고려하는 태도가 결국 성공과 안정 두 가지 모두를 잡는 비결입니다. 또한 대인관계에서는 상대를 배려하되 필요한 선은 지키는 지혜를 발휘하면 어려운 문제도 수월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알차게 보낸 사월의 경험은 오월 이후를 보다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든든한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자신감을 갖되 매사에 유연함을 잃지 않고 스스로를 존중하며 주변과 조화를 이루는 원숭이띠의 빛나는 발걸음을 기대해 봅니다.